제주공항으로 진입하는 도로의 교통체증이 서울 도심보다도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공항에서 렌터카를 받거나 반납할 수 없게 되지만 준비 부족으로 이용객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공항과 노형 로터리를 잇는 도령로. 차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이곳의 지난 유월 하루 평균 통행 속도는 시속 십구 점 삼 킬로미터. 서울 도심의 십구 점 육 킬로미터보다도 느렸습니다. 특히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의 통행 속도는 시속 십삼 점 육 킬로미터로 서울에서 가장 혼잡한 압구정동과 비슷했습니다. 제주공항과 도심을 연결하는 구간을 중심으로 교통량이 집중되면서 심각한 교통체증을 유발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다음 달부터 제주공항 주차장의 렌터카하우스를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렌터카 업체 차고지와 공항 사이에는 셔틀버스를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개선을 통해서 제주공항 주변의 교통체증이 극심한 그 불편을 해소할 것이라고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렌터카 주차장을 셔틀버스 승하차장으로 바꾸는 공사에 두 달 정도 걸려 이용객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소규모 업체 이십여 군데는 공항 상주 직원 주차장을 일 년 동안 임시공동 배차지로 사용하지만 편의시설은 아직까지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이 일단 급하고 비가림 시설들이 많이 안 돼 있다. 그거 안 돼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너무 관광객들이 불편함을 느낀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한편 제주도는 렌터카를 이용하는 장애인을 위해 셔틀버스 주차장에 장애인 전용 렌터카 주차 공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NEWS 박주연입니다.